안녕하세요 여러분, 마 부자입니다. 책 한 권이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양창순 작가의 나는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는 바로 그런 책 중 하나입니다. 이 책을 읽어나가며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우리 생활 속 깊이 자리 잡은 작은 불편함과 고민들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심리적 갈등과 관계의 어려움을 까칠함이라는 키워드로 풀어낸 심리 자기계발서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까칠함을 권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오랜 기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 활동하면서 겪은 다양한 상담 사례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인간관계의 핵심을 파헤칩니다. 책은 까칠함을 단순히 불친절하거나 냉정한 태도로 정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감정과 요구를 솔직하게 표현하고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으며 자신을 보호하는 적절한 거리두기로 설명합니다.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나친 배려와 희생을 강요받으며 자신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며 저자는 이러한 행동이 결국은 관계에 독이 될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특히 작가는 책에서 까칠함을 자신의 경계선을 명확히 그리는 태도로 정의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압도되거나 불필요하게 얽매이는 대신 자신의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까칠함이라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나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고 관계에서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책은 나를 지키면서 타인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타인의 기대나 요구에 무조건적으로 맞추기보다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에 맞춰 행동할 것을 권장합니다. 갈등 상황에서의 대처법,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법, 그리고 불편한 관계를 지혜롭게 정리하는 방법 등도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작가는 단순히 이론을 제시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 사례들을 통해 독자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런 점에서 이 책은 심리학적 통찰과 실용적 조언이 균형을 이룬 작품입니다. 또한 작가 특유의 따뜻한 어조와 현실적인 조언들이 독자에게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결국 나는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는 까칠함이 곧 자기 존중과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 요소임을 일깨워줍니다.
이 책을 통해 독자들은 지나친 희생이나 배려에서 벗어나 자신을 아끼고 자신의 감정을 돌보며 동시에 타인과도 더 건강한 관계를 맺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나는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를 읽고 어떤 점들이 가장 마음에 와 닿았는지 여러분만이 느낀 특별한 감상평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 부자였습니다. 더 많은 책들이 궁금하시면 방문해주세요.